안녕하십니까? 색소폰 연주자 또복이 정용호입니다. 제가 그 지금 아주 기초적인 부분으로 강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 차근차근 한 가지 한 가지 더 해서 강의를 드리겠습니다만, 하여튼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지난번 시간에 그 피스에 대해서 tonguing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혀 연습하는 문제. 뭐 그런 거를 가지고 강의를 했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제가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세월이 지나고 나서 보면 아, 기본적인 부분이 엄청 중요하다는 걸 갈수록 자꾸 느끼게 됩니다. 근데 세월이 지나고 보면 그렇게 기본적인 연습을 안 하게 되거든요. 그 많은 강의라든지 고수분들도 항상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. 진짜 아주 그 아주 그냥 뭐 수시로 수시로 벼, 뭐 머리에 쥐가 날 정도로 강조하는 부분이, 색소폰은 롱 톤 연습을 꼭 해라. 또 스케일 연습을 해라. 하루에 뭐 기본적으로 어? 매일 밥을 먹듯이 연습을 해라 라는 그 조언을 항상 하거든요. 그런 부분은 왜 그러냐면 조금 지나면, 아, 시청자 여러분들은 좀 지나면 기본 연습을 안 하고 자꾸 노래를 하게 되는 경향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. 그게 발전하는 것 같지만 느릿느릿 가는 기본 연습하는 사람보다 조금 지나고 나보면 발전 속도가 틀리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강조 드리는 거니까, 그래도 생각날 때마다 이 강의를 듣고 그때라도 조금씩 연습해서 내 양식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이번 시간에는 넥을 이용한 색소폰 훈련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지금 피스를 껴놓은 넥을 볼 수 있습니다. 넥을. 넥을 왜 이런 훈련을 말씀드리냐면, 첫 번에 그 복식호흡도 말씀드렸잖아요. 복식호흡 할 때 나중에 숨을 내부는 방법을 아주 천천히 내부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왜 그러냐면 빨리 훅 불어보면 한 박자도 안 돼서 바로 호흡이 끝나거든요. 그거는 복식호흡을 하면서 자세를 유지하고 바람을 천천히 보내면 그 단전에서 나오는 그 힘에 의해서 파워가 있는 힘이 실는 소리를 내보낼 수 있거든요. 그런 거하고 다 연관되는 내용입니다. 아마 색소폰을 이렇게 여기저기 감상하시다 보면, 아니면 주변의 동료분들 연주하는 거 보면, 아, 저 사람 소리는 뭔가 이렇게 가볍구나 라는 느낌을 갖는 적이 있을 겁니다. 그런 분들은 기본적인 연습을 하지 않아서, 또 그게 습관이 되면 그 기본 연습을 하기가 싫어져요. 그래서 이런 좀 지루한 것 같지만 이런 강의의 말씀을 드립니다. 우선 지난번에 그 색소폰 피스 또 호흡법 이렇게 말씀드린 그거 연계해서 일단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우선 연습하는 자세를 좀 해드릴게요. 피스하고 넥을 들고 이렇게, 이렇게 듭니다. 들고 손을 밑에다 이렇게 받친 상태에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. 뭐 아직 한참 더 소리를 내고 갈 수도 있지만 시간 관계상 조금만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. 저희가 이제 그, 그 쉽게 좀 설명드릴까요? 저희가 보통 유리를 닦을 때든지 거울을 닦을 때 보면 하고 뿌옇게 되고 나면 이렇게 닦게 되죠. 그럴 때 유리 닦고 그럴 때 후 해고 이렇게 닦으면 잘 닦이겠습니까? 안 닦이죠. 잘 안 닦입니다. 절대. 호흡을 천천히 내보내다 보면, 천천히 내다 보면 그 폐에 들어있는 따뜻한 기운이 바깥으로 따뜻하게 전달되거든요. 그렇게 호흡을 뿜어내야 됩니다. 지금 제가 손을 이렇게 받치고 연습을 하는 거는 이 손에 따뜻한 바람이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천천히 바람을 내보내는 훈련을 하시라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여기에 손에 바람이 확 나오는 걸 느낄 수 있지만 이 바람은 시원한 바람으로 손에 느껴지게 되고요. 빨리 호흡이 끝납니다. 길게 가지 못합니다. 천천히 가면서 따뜻한 바람이 나올 수 있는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.
네, 조금 더 길게 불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훈련을 하더라도 전에 앞에 강의를 제가 말씀드린 복식호흡, 또 배를 어떻게 방법을 내밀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유지를 힘을 줘서 내보내는 훈련 말씀드렸고요. 피스 무는 방법, 이런 거를 계속 같이 복습하면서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. 그렇게 하셔야만이 이게 지속적으로 쌓여서 그게 내 몸에, 내 몸이 그렇게 인식할 수 있도록까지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. 그, 제가 이렇게 아주 상식적인 같은 얘기를 왜 자꾸 또 강조해서 말씀드리냐면 나중에 이런 연습을 잘 안 하게 됩니다. 그러면 그런 부분을 지금이라도 조금 더 머릿속에 각인을 시켜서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큰 양식이 될 수 있도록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. 네, 제 강의 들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것은 저의 아주 크나큰 힘이 됩니다. 또복이 정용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